김재중, 본명 김재중, 그가 부모로부터 받는 사랑이 진짜였는지를 두고 벌어진 논란이 점점 더 격화되고 있다. 그의 출생에 관한 논란은 이미 수많은 미디어를 통해 보도되었고, 재중의 생가를 주장하는 한씨 가족이 눈물을 흘리며 언론 앞에 나타나 그들의 이야기를 호소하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한씨 가족은 재중의 양부모가 재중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그들은 더 이상 이 논란을 묵과할 수 없다고 밝혔다. 이러한 주장은 단순한 개인적인 감정의 발로가 아니라 재중의 출생 비밀에 대한 진실을 바로잡기 위한 소송으로 이어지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지고 있다. 한씨 가족은 미디어 앞에서 재중의 친부가 언론과 팬들로부터 악의적인 공격을 받고 있다며 그들의 입장을 강하게 주장했다. 그들은 자신들의 주장이 왜곡되고 진실이 감춰지고 있다며 이를 바로잡기 위해 소송을 제기할 수밖에 없었다고 밝혔다. 이러한 폭로가 터지면서 김재중의 출생 비밀에 관한 진실 여부는 연예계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다. 팬들은 이 사건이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그의 진심을 듣고자 기다리고 있다. 한씨 가족의 주장은 재중이 어린 시절부터 친모와 이모와 지속적으로 연락을 주고받았다고 강조한다. 이 사실은 재중이 일찍이 자신이 입양되었음을 알았고 그로 인해 오랜 시간 동안 마음속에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정체성 혼란을 품어왔음을 시사한다. 한씨 가족의 주장에 따르면 재중은 어린 나이에 친모를 찾아가 자신의 힘든 상황을 고백하며 눈물로 호소한 적이 있다고 한다. 이는 단순히 지나가는 감정의 발로가 아니라 재중이 자신의 현실과 자신이 처한 환경 사이에서 느끼는 갈등을 극명하게 드러낸다. 어린 나이에 친모를 찾았다는 사실은 재중의 내면에 얼마나 깊은 상처가 있었는지를 보여준다. 입양된 아이로서 그는 자신을 둘러싼 세상과의 불일치를 느꼈을 것이며 그 불일치를 해소하기 위한 방법으로 친모와의 접촉을 시도했을 가능성이 크다. 이는 자신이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한 의문과 그 답을 찾고자 하는 본능적인 갈망이었다. 그러나 아이였던 재중은 그 답을 찾기에는 너무나 작고 연약했고 그 답은 결코 쉽게 다가오지 않았다. 한씨 가족의 진술에 따르면 당시 친모의 상황은 매우 어려웠으며 이는 재중이 비록 진실을 알고 친모와의 접촉을 통해 해결책을 모색했더라도 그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었다는 점을 강조한다. 재중의 생모 또한 그의 고백을 듣고 고통스러워했으나 당시의 경제적, 사회적 여건으로 인해 아무런 조치를 취할 수 없었던 것이다. 재중의 상황은 여느 입양아동이 겪는 갈등과 다르지 않다.
자신이 입양되었음을 알고 나서도 그는 자신의 뿌리에 대한 궁금증과 갈등을 품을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어린 시절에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 어렵고 그 진실을 바꾸기에는 힘이 부족했다. 재중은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풀기 위해 진실을 마주했지만 아무런 조치를 취할 수 없는 무기력함 속에서 오랜 시간 고통받았을 것이다. 그가 자신의 감정과 상황을 친모에게 토로하며 눈물을 흘렸던 순간은 그가 자신의 뿌리를 찾기 위한 시도였을 수 있다. 그러나 그 만남이 단 한 번에 그쳤고 이후로도 상황이 변하지 않았다는 점은 그에게 얼마나 큰 좌절감을 주었을지 짐작할 수 있다. 재중의 마음속에 자리한 그리움은 시간이 지나도 해소되지 않았으며 그는 성인이 되어서도 여전히 그 갈증을 채우지 못하고 있을 것이다. 한씨 가족은 또한 재중이 스타가 된 후에도 부모는 그를 다시 찾고자 하는 마음이 강했으나 재중의 미래를 위해 이를 비밀로 할 수밖에 없었다고 전하며 눈물을 흘렸다. 그들은 지금의 상황이 왜곡되고 재중의 친부가 악의적인 인물로 비춰지는 것이 매우 가슴 아프다고 전했다. 반면 재중의 양부모 측은 한씨 가족의 주장을 강하게 반박하며 재중을 입양한 후 그를 가족의 일원으로 키우며 최선을 다해 양육했다고 주장했다. 양부모 측은 재중이 가정에서 받은 사랑과 보살핌은 진정성이 있는 것이었다며 우리는 그를 사랑과 책임으로 키웠다고 강조했다. 이들은 또한 한씨 가족의 비난과 거짓 정보 유포에 대해 법적 대응을 검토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이러한 양측의 충돌로 사건은 점점 더 격화되고 있다. 양부모 측은 가족의 진정한 의미는 혈연에 국한되지 않는다며 재중을 입양하고 그를 사랑으로 키우며 가정의 일원으로 맞이한 이상 우리는 재중과의 관계가 피가 아닌 사랑과 책임으로 맺어진 것이라고 주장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재중의 소속사인 SM엔터테인먼트는 사건이 동방신기 전체와 회사에 미칠 영향을 우려하며 가능한 한 원만한 해결을 기대한다고 밝혔다. 그러나 이 문제는 당사자 간의 사생활 문제이기 때문에 개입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유지했다. 동방신기의 멤버이자 재중의 매니저는 재중이 친모와 연락을 시도했으며 문제를 원만하게 해결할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고 전했다. 그러나 매니저에 따르면 재중의 친모 또한 이 사건으로 큰 충격을 받은 상태라고 한다. 사건이 확산되면서 SM엔터테인먼트와 동방신기 내부에서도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재중의 입장을 기다리고 있다. 현재 재중은 이 사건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많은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하지만 재중은 대만에서 열린 아시아 태평 영화제에 참석 중이다. 재중의 침묵이 길어질수록 팬들과 대중의 궁금증은 커져가고 있으며 그의 입장 발표가 기다려지는 상황이다.
한씨 가족은 재중이 우리의 말을 직접 듣고 본인의 의견을 말해주길 바란다며 양부모가 진정으로 재중을 사랑한다면 재중이 친가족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맞다고 주장하며 팬들에게도 재중의 진짜 가족도 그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주길 바란다고 전했다. 한씨 가족은 또한 언론이 특정 입장만을 대변하고 있다고 비판하며 편향적인 보도가 사건을 더 악화시키고 있다고 강한 불만을 표했다. 이들은 재중의 친부가 돈에 집착하는 사람처럼 묘사되고 있지만 사실은 그가 누구보다도 재중을 사랑했으며 이번 사건이 재중의 미래에 해가 될까봐 지금까지 침묵을 지켜왔다고 밝혔다. 재중과 그의 친가족, 양가족 사이의 관계와 진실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예측하기 어렵다. 과연 재중은 어디서부터 진실을 찾고 어떤 입장을 밝힐 것인가? 이번 사건을 통해 가족의 의미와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다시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될 것이다. 어느 쪽의 말이 진실이든 김재중이 현재 겪고 있는 혼란과 고통은 그 무엇으로도 쉽게 해소될 수 없는 깊은 상처일 것이다. 과연 그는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이며 그 선택이 그의 인생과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모든 이들이 숨죽이며 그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다.